구월 십오일 증심사 공양간에 조왕단을 조성하고 점안식을 봉행하였습니다. 음력 팔월 초하루 법회 후 주지 중현스님을 비롯한 대중스님과 법회에 참여한 신도님들이 공양간에서 조왕단 탱화 점안 및 조성불사 회향식을 봉행하였습니다. 총무 혜공스님과 노전 종문스님의 집전으로 불공을 드리고 주지 중현스님께서 점안의식을 진행하였습니다. 공양간 조왕단 조성불사는 주지 중현스님과 대중들이 유월부터 조왕단 조성을 결정하고 모연을 시작하였습니다. 팔월이 되기 전 설판 사 세대 스물여섯 명 가족과 개인 동참 아흔여섯 명 등 총 천삼백육십만 원을 모연하여 조왕단 조성불사를 원만히 회향할 수 있었습니다. 조왕단 조성은 해송불교미술원 원장 불모 정경문 거사가 여법하게 진행했습니다.